자, 이제 현대시로 넘어와야 되는데요. 자, 이제 현대시는 좀 내용이 길어요. 자, 현대시, 현대시는 이, 이, 이 자료를 보고서 얘기를 합시다. 자, 현대시는 어, 개화기, 강화도 조약 때, 요때부터 어, 이제 천구백 년대는 십 년대 단위로 끊어서 보면 됩니다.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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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를 같이 좀 봅시다. 어, <clears throat> 자, 개화기에서는 어, 강화도 조약 이후에, 이후에 언제가 되게 큰 혼란이 있었던 시기라고 했죠? 어, 천팔백구십사 년 갑오개혁, 갑오 동학 농민운동이 있었, 있었던 시기. 이때는 외국 사람들도 싫었고요. 그렇다고 또 봉건주의 옛날 것도 싫었어요. 그래서 반봉건, 반외세 이 두 가지 키워드를 가지고서 노래를 지어요. 그 지었던 노래가 새로운 형식의 자유시가 아니라 기존의 그 정철 아저씨가 썼던 그런 가사 형식, 네 박자 사음보의 뭐 한 구절에 네 글자 사사사사 사사사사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사음보의 창가라는 노래를 짓습니다. 천구백십 년대는 우리나라가 일제, 일제의 국권을 뺏기죠. 이때 지식인들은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우리나라가 개화를 하지 못하고 선진 문물을 빠르게 받아들이지 못해서 문제였다. 그래서 개화를 외치고 우리나라 사람들이 대체로 잘 몰라. 어리석었어. 그래서 이 사람들을 깨우쳐야 해. 라고 외친 게 계몽입니다. 개화와 계몽 이 두 가지 키워드로 새로운 시들을 많이 이제 짓기 시작해요. 이때 자유시가 거의 확립이 됩니다. 그 다음에 천구백이십 년대가 되기 전에 천구백십구 년에 우리 민족의 가장 큰 사건이 있었어요. 천구백십구 년 삼일운동이 있었지. 이 삼일운동 때문에 무단통치가 문화통치로 바뀌기도 하고요. 삼일운동 때문에 우리나라 현실에 좌절한 사람들이 나타나게 돼요. 그 사람들이 이제 우리나라에 남아서 시를 쓰는데 계속 우울해, 뭐 운동해도 안 돼, 슬퍼, 아, 이대로 살면 뭐하나, 다 죽자.
이런 식의 시를 많이 지어요. 이게 낭만주의입니다. 근데 이런 낭만주의 기운을 계속 듣다 보니까 너무 너무 우울하, 우울해지고 기운이 빠지는 거야. 그래서 아, 아니야. 우리 민족은 이런 민족이 아니에요. 하고 우리가 어떤 민족인데 배달의 민족이잖아 하면서 우리 전통의 민요, 민요에서 우리 민족 문학을 다시 한번 살려보자 하는 김소월, 김소월이 대표인 민요시 파가 있고요. 아, 한용운 같은 독립운동가들이 아니야, 이게 뭐 민요, 민요 말고는 또, 다, 또 다른 방면으로 우리 민족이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정서를 잘 살려보자 하는 민족 서정파가 나타나요. 이제 그 낭만주의에 반대하는 민족주의파가 있었던 거고, 낭만주의에 반대하는 그 태평천하의 종화기처럼 공산주의파가 있었어요. 이 문학을 통해서 사회를 바꿔보자. 우리 사회를 개조해서 일제강점기도 한번 극복해보자 하고 한 그, 그 이런 의도를 가진 카프 문학이 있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삼일운동 때문에 슬펐어. 슬퍼서 슬프, 슬픈 마음을 계속 표현해. 낭만주의. 이게 너무 기운이 빠져. 그래서 우리 민족의 자존심, 자존감을 다시 되찾자 하고 외친 게 민족주의파가 있었어요. 이 민족주의파에 민요를 가지고서 하는 것도 있었고, 아니야, 우리는 되게 역사가 오랜 전통을 가진 민족이야. 우리의 민족 정, 우리 민족 정신을 되살려야 해 하고 했던 민족 서정시파가 있었던 거고, 이제 또 다른 파로 아니야, 우리는 이제 문학으로 공산주의를 한번 해봐야겠어. 이념을 가지고서 이념을 바꾸는데 이 문학을 활용해봐야겠어 했던 카프 문학이 있었어요. 천구백삼십 년대. 이때 또 삼십일 년에 큰일이 한번 터지죠. 일본이 일제가 만주에 쳐들어가요. 그러면서 조선도 이 식민지 땅도 이제 이념과 민족주의를 얘기하는 것들을 다 입을 막아버려요. 그러면서 민족 말살 통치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학교에서 한국어도 쓰지 못하게 하고요. 일본어를 쓰게 하고 사람의 이름도 바꾸게 하지. 창씨개명도 이때 합니다. 그래서 시를 쓰는 사람들이 이념 문학도 못하게 되고요. 민족 문학도 못하게 돼요. 그러는 바람에 오직 하나, 순수 서정시만 쓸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순수한 서정시, 자기의 감정만 드러내는 시, 또는 우리 뭐 인간의 생명을 다루는 시, 이런 시를, 이런 시를 쓰는 파가 또 나타나고, 어, 순수한 시를 쓰다 보니까 새로운 기법에 대해서 관심을 가진 사람들이 또 나타나게 돼요. 어, 우리가 수업 시간에 이제 소설로 배웠지만 소설과 구보시 일일처럼 새로운 시도를 하는 거지. 뭐 이상의 오감도 같은 시, 뭐 정지용 같은 사람이 썼던 뭐 새로운 시, 새로운 형식의 시, 또는 초현실주의, 새로운 시를 쓰는 모더니즘이 있고요. 또는 우리 고향의 현실에 있는 모습들을 또는 고향의 정취를 있는 그대로 그려내는 현실주의. 어, 소설로 치면 뭐 김유정의 봄봄, 동백꽃 이런 소설들이 현실주의로 볼 수 있을 겁니다. 어, 시는 백석 시인의 시가 있어요. 이거는 배웠는지 모르겠네. 천구백사십 년이 되면 일제가 정말 발악을 합니다. 지금까지 이 차 세계대전이 벌어질 동안에 뭐 크게 개의치 않고 간섭하지 않았던 강대국이 하나 있었어. 미국. 일본이 천구백사십일 년에 하와이를 공격해요. 미친 거지. 이 되게 모든 총력전을 기울여가지고 일본이 공격을 하다 보니까 조선에도 되게 강하게 압력을 주는 거야. 그래서 조선 땅에 있던 사람들도 이 세 가지밖에 길이 없었어요. 첫 번째, 친일시를 쓰고 잘 먹고 잘 사는 방법. 두 번째, 항일 저항시를 쓰고 잡혀서 죽는 거. 세 번째, 아예 시를 안 쓰는 거. 이 세 가지 길밖에 없었습니다. 친일시는 국민시라고 해서 뭐 황, 뭐 천황을, 천황을 위해서 우리가 뭐 몸 바쳐서 뭐 전쟁에 나가자 뭐 이런 시를 쓰기도 하고요. 어떤 시인들은 항일 저항시를 쓴 뭐 이육사 또는 윤동주 시인 같은 사람들은 시를 쓰고 뭐 이제 투옥되고 잡혀 죽거나 독립운동을 하거나 하게 되고요. 세 번째는 대부분이 그랬습니다. 시를 쓰지 않았어요. 자, 광복 후에는 우리 민족이 또 큰 불운을 하나 겪습니다. 전쟁이 터지죠. 한국전쟁. 전쟁이 터지면서 전쟁 체험을 이제 전쟁이 끝나고 나서 분단에 대한 아픔, 전쟁의 상처를 가지고 시를 쓰기도 하고요. 그러다가 전쟁이 끝나고서 이제 이승만 대통령이 대- 어, 정권을 잡고서 정치를 하는데 어, 일단 국가에서는 정, 그 경제적으로는 산업화를 계속 시키려고 하지. 국가 개발을 하려고. 그런데 이 개발을 할 때 어, 모든 사람의 복지나 인권을 고려하면서 한 게 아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산업화 막 공장을 짓다 보니까 그 사람들의 인권도 파- 탄압하고 막 하루에 열일곱 시간, 열여덟 시간씩 극한의 노동을 시키기도 하고 또 우리나라 정치가 이승만 대통령이 정치를 그 대통령이 되면서 어, 막 그 헌법도 막 마음대로 바꿔가지고 독재를 하려고 했었어요. 근데 그게 사월 혁명으로 어, 좌절되지. 그러다 이제 사월 혁명으로 민주주의가 되나 하다가 박정희 대통령이 정권을 잡고 독재를 합니다. 이 박정희 대통령이 어, 저격당해서 죽고 나서 이제 또 좀 잘 되려나 하다가 전두환 대통령이 군부 쿠데타를 쿠데타를 일으켜서 군부 독재를 해요. 이제 이러다가 또 좀 더 괜찮아지려나 하다가 하려 하다가 전두환 대통령 친구인 노무현, 아니요, 노무현 미안합니다. 노태우 대통령이 정권을 잡지. 뭐 이때부터는 조금 뭐 어, 직선 백 그 어, 일반 사람들이 대통령을 직접 뽑, 뽑게 돼요. 그러기도 하다가 이제는 노태우 대통령 다음에 김대중 대통령, 그 다음에 노무현, 그 다음에 김영삼, 그 다음에 이제 이명박, 박근혜, 문재인 이렇게까지 오는 거지. 이렇게 오면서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천구백구십 년대까지는 두 가지의 초점이 놓여 있었습니다. 우리의 경제 산업화와 정치적으로는 민주화에 대해서 시인들이 계속 이야기를 해요. 물론 이때 순수 서정, 서정시는 계속 이어져, 이어져 왔고요. 산업화를 하면서 생겨났던 부작용에 대해서 노래를, 노래를 하거나 또는 정치적 독재를, 독재 때문에 발생했던 문제들을 계속 지적하는 민주화에 대한 노래를 이어갑니다. 이게 이제 대표적인 시인이 김수영 시인과 신동엽 시인이 있어요. 그 다음에 천구백구십 년대 이후로, 이천 년대 이후로 현재까지는 이제 되게 다양한 시도를 하고 시가 발전하고 있습니다. 자, 긴 시간 동안 여기까지 한국 근현대사의 시 문학 흐름을 들었는데 지금 이 시 문학 흐름뿐만 아니라 이제 시가 끝나면 서사 갈래, 이제 소설 갈래를 할 거예요. 소설도 어, 거의 비슷한 흐름을 갑니다. 이제 이 역사를, 문학의 역사를 파악해두고 있으면 이제 뭐 서사 갈래, 희곡 갈래, 수필 갈래들이 되게 쉽게 이해될 거예요. 자, 여기까지 고생했습니다.